정말 저는 오 년 동안 제가 생각해도 좀 놀랄 정도로 살고자 하는 욕구, 열망이 제가 컸죠. 제가 오십 대 초반인데 하늘나라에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완전히 뒤바꿨어요. 그러니까 아침마다 라떼 먹고 빵 먹고 음료수 마시던 습관을 버렸고, 저는 일단 일곱 가지. 저희 아빠가 사 기 말기 폐암이셨거든요. 저희 아버지는 작년부터 드셨어요. 지금 너무나 건강하십니다. 제가 최근에 폐암의 증가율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건강보험공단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이천십팔 년보다 이천이십일 년에 폐암 환자가 이십칠 퍼센트가 급증하게 됩니다. 제가 오 년 전에 항암을 할 때 보면 저는 침대에 딱 누워가지고 여유롭게 항암 주사를 맞고 돌아왔는데, 작년에 저희 아버지가 폐암 사 기셨거든요. 비소세포 폐암 사 기. 항암할 때 보면 너무 암 환자가 많은 거예요. 수백 명이 다 그날 항암 주사를 맞아야 되니까 정말 팔십 세 노인이 그냥 의자에 걸터 앉아서 제가 맞았던 그 에이씨라는 독한 항암제를 의자에 앉아서 맞고 돌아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최근 오 년 내에 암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를 제가 실감을 하고 있죠. 유명한 파제 박사님의 Seed and Soil 이론이 있는데요. 암세포가 씨앗이고 우리 몸이 토양인 거예요. 씨앗이 뿌려졌잖아요. 싹이 안 나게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환경을 바꿈으로써. 어떤 환경이냐? 저희가 바꿀 수 있는 건 뭐 내부 장기를 어떻게 새로 교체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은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음식을 바꿔줬을 때 토양이 바뀌는 거죠. 암 환자들은, 또 암이 올 수 있는 예비 환자들은 몸이 산성화가 되어 있어요. 산성화. 그 이게 몸이 환경을 어떻게 해요? 약 알칼리로 바꿔줘야죠. 어떻게 해요? 식이로 바꿔주라는 거죠. 야채, 과일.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이 섭취를 하셔야 돼요. 하루에 거의 삼백에서 오백 그램을 저는 그냥 한 끼에 많이 섭취를 해요. 하루에 필요한 거를. 그리고 또 암 환자들은 염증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염증은 곧 여러분 암으로 가는 지름길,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음식을 선택할 때, 조리법을 선택할 때 여러분들이 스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식이 있으면 질병으로부터 빨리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성, 염증이 오는 식재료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된다는 거죠. 정말 저는 오 년 동안 제가 생각해도 좀 놀랄 정도로 살고자 하는 욕구, 열망이 제가 컸죠. 제가 오십 대 초반인데 하늘나라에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완전히 뒤바꿨어요. 그러니까 아침마다 라떼 먹고 빵 먹고 토스트 먹고 음료수 마시던 습관을 버렸고, 아침마다 저는 일단 일곱 가지 사과, 당근, 브로콜리, 양배추, 토마토, 비트, 파프리카 이거를 살짝 쪄가지고 갈아서 매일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저는 작년, 재작년보다 현재 피부 상태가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달걀 매일 먹었고요. 그리고 저는 차를 마십니다. 커피 대신 하루 종일 차를 가지고 다니면서 마시고 아침에도 따뜻한 차를 마셔요. 그래서 몸을 데펴주는 거죠. 아침에 일어날 때 너무 차가운 음식을 막 샐러드, 야채 샐러드 너무 차갑잖아요. 저는 그 야채 간 것도 살짝 따뜻하게 데워요. 그리고 아침에 따뜻한 녹차, 홍차 이런 각종 향을 마시는 거죠. 커피 대신에. 그렇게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몽땅 주스에도 주경간을 해서 이렇게 천천히 씹어 먹는 거야. 그러니까 즙을 막 꿀꺽꿀꺽 마시는 게 아니라 저는 침을 이용해서 다 씹어서 식이섬유를 같이 다 흡수를 하는 거예요. 생야채식으로 했을 때는 흡수율이 십칠 퍼센트. 이거를 약간 삶으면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익힌 다음에 갈면은 구십 퍼센트까지 흡수가 돼요. 그래서 암 환자들은 일단 위장 점막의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익혀서 삶아서 갈아서 흡수할 때 하나도 낭비 없이 다 장에서 흡수를 하는 거죠. 자, 에이비씨 즙을 먹잖아요. 지금 이렇게 시판되는 거 보면 그냥 액만 있어요. 그럼 사과에 있는 껍질에 있는 좋은 식이섬유, ursolic acid 없어지는 거죠. 당근에 있는 식이섬유 다 우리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데 전 너무 아까워요. 다 먹습니다. 물론 정말 소화력이 너무나 좋으면 생으로 씹어 먹는다. 근데 제가 그렇게 해봤죠. 너무 힘들어요. 제가 먹는 양이 많기 때문에 일곱 가지를 다 씹어서 먹으려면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더라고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위하고 장이 약하신 분들은 생야채를 먹고 뭐 설사를 한다든지 위가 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따뜻하게 다 익혀서 먹습니다. 저희 일곱 가지 선택한 이유는 일단 구입하기가 쉬워야 한다. 물론 더 좋은 항암력이 있는 채소들이 있겠죠. 저 외국에 구할 수가 없잖아요. 신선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신선한 야채 사시사철 구할 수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항암력이 있어야 돼요. 사과는 물론 폴리페놀도 있지만 ursolic acid 전 핵심이고요. 당근의 베타카로틴 너무 좋죠. 근데 또 요즘 밝혀진 거는 당근에 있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엄청난 암 줄기세포 억제 역할을 합니다. 양배추, 브로콜리, 설포라판 성분이 암 억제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양배추에는 위 점막 보호 역할도 있지만 제가 더 주목하는 거는 설포라판 성분으로 암을 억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선택한 건 다 암 억제자라고 보시면 돼요. 이 채소 과일식만 먹게 되면 지금 탄수화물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거는 아침부터 현미밥을 먹기 너무 소화력이 힘들어요. 현미가 소화시키기가 힘들잖아요. 여러분 주목해야 될 좋은 곡물이 있는데 그거는 귀리입니다. 귀리는 흡수하기 좋은 형태로 오트밀, 이렇게 납작하게 눌린 오트밀 굉장히 구하기 쉬운데요. 수입산보다는 우리나라의 귀리로 만든 오트밀을 매장에서 구입하셔서 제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분이면 됩니다. 근데 먼저 밤에 오트밀 한 컵과 물 한 컵을 그냥 넣어 놓는 거예요. 밤새 불려 놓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 불린 오트밀에 두 배의 육수나 물을 넣어서 끓여요. 그래서 어느 정도 끓여지면 거기다가 계란을 딱 하나 풀어요. 계란이 딱 익으면 끝! 이 분 컷. 그러면 되게 훌륭한 아침 식사가 돼요. 달걀도 있죠? 탄수화물도 있죠. 그런데 이 오트밀에는 정말 영양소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콩만큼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단백질 들어있는 곡물, 그 다음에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고요. 오메가쓰리 지방산도 들어있습니다. 또 하나 너무 중요한 거, 베타글루칸. 베타글루칸은 백혈구를 올려줘요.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켜주는 것이 굉장히 유명한 베타글루칸 성분인데 귀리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이 분 컷으로 오트밀 달걀죽. 그 다음에 또 이제 너무 몽땅 주스 스타일로 먹기가 지루하다 하면은 야채를 마구 잘게 써세요. 커터기로 막 다진 다음에 거기다 넣어요. 이 분이면 끝. 그러면 오트밀 야채죽. 이거 한 끼면 너무나 영양 구성이 딱 맞는 한 끼가 되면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다이어트입니다. 살이 안 찝니다. 살이 점점 점점 빠지겠죠? 그래서 그냥 굶는 다이어트 말고 가을 겨울에 따뜻한 음식을 먹어서 체온을 좀 데펴줘야 돼요. 아침에 부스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일어나서 일하러 가야 되니까 따뜻한 오트밀 달걀죽, 오트밀 야채죽. 마늘은 미국의 디자이너 푸드라고 에프디에이에서 발표한 푸드표가 있어요. 그 중에 top이 마늘하고 생강이에요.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강력한 항암제예요. 근데 우리나라 요리에는 무조건 다 마늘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마늘 섭취량이 굉장히 높아요. 더 드시고 싶다 그러면 저희 친정 어머니가 한 꿀팁 알려드릴게요. 마늘을 쪄서 으깨요. 거기다 꿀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꿀마늘을 만들어 놓고 저희 아버지는 그걸 한 수저씩 작년부터 드셨어요. 저희 아빠가 사 기 말기 폐암이셨거든요. 작년 사월 말에 발견했는데요. 지금 너무나 건강하십니다. 생강도 에프디에이에서 발표한 디자이너 푸드의 일 번 항암력이 있는 식품으로 추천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상 음식에서 생강을 많이 먹기는 정말 힘들죠. 뭐 고기 요리에 조금 잡냄새를 막기 위해서 조금 넣는 거로는 그 항암력을 충분히 줄 수가 없기 때문에 팁을 드리자면 저희 엄마의 방법인데, 저희 엄마는 일단 생강을 다 껍질을 벗겨서 갈아요. 갈고 레몬 있죠. 레몬도 겉에 있는 껍질까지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깨끗이 세척을 한 다음에 레몬도 씨를 뺀 상태에서 껍질까지 싹 다 갈아주세요. 간 거에다가 꿀을 넣으세요.
너무나 쉽죠. 소독된 유리병에 넣고 저는 아침에 한 수저 이렇게 딱 컵에 넣고 뜨거운 물을 넣어서 우려가지고 마십니다. 그러면 바로 촉촉하게 땀이 날 정도로 몸이 부스팅이 되죠. 체온을 확 올려주는 거죠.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신다면 체온도 얻고 그 다음에 항암력이 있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그것은 항암 효과가 있고 모든 염증을 억제해 줍니다. 그래서 아침에 따뜻한 생강 레몬 꿀차 여러분한테 강추드립니다. 암 예방에 효과적인 거는 당연히 금연, 술 안 되죠. 이 전립선암 같은 경우는 남자분 술과 흡연이 전립선 암세포를 급격히 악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기본으로 끊으셔야 되고요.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도 비소세포 폐암 원인이 뭐 일 등이 흡연이에요. 저희 아버지는 팔십이 세신데 거의 이십 대 초반부터 피우셨으니까 육십 년 흡연 이력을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작년에 기침도 없었지만 폐암 사 기고 양쪽 폐에 이미 암이 엄청 많이 자라고 있었어요. 이 흡연을 안 끊고 항암을 받으면 어떨까요? 그냥 아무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일 단계는 안 좋은 것부터 끊어야 되니까 저희 아버지가 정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금연하셨어요. 그래서 본인들의 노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식습관 바꾸고 운동은 필수죠. 운동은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가벼운 산책부터 하셔야 되죠. 안 하고 계시다면. 그런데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암 환자들이 일반인들보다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세요. 근데 그거를 미리 하셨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그죠? 저도 삼보 승차라고 거의 걷지 않는, 집에서 딱 내려오면 삼보 걸어서 차 타고 출근하고 또 집에 와서 차에서 내려서 걷지 않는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산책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그냥 걷습니다. 걸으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몸은 호르몬으로 관장을 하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죠. 교감신경이 많이 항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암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이 신경계 균형이 필요해요. 호르몬의 균형이 필요한데 교감신경과 부교감이 있는데 교감이 너무 올라가 있는 거야. 물론 교감신경이 활발해야 우리가 에너지도 있고 일도 열심히 하지만 너무 과다하다. 그러면 이게 신경의 균형이 깨진 거죠. 그래서 이 부교감 신경이 올라가야 우리 몸이 균형이 잡히고 일단 수면을 잘 할 수 있고 호흡도 안정이 되고. 그래서 저도 일을 많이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그래서 얼마나 까칠한 약사였는지 몰라요. 환자들을 많이 받으면 이게 컴플레인들을 많이 하시고 짜증이 일단 환자들을 많잖아요. 그럼 저도 같이 스트레스가 항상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면의 질이 엄청 낮았죠. 잠은 항상 잔 듯 만 듯. 잠이 들기도 힘드니까 어떻게 했냐면 항상 유튜브나 뭐 음악을 듣거나 뭐 강의를 틀어놓고 자다 듣다 말다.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도 어떠냐면 몽롱해요. 잠이 안 깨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을 스트레스 요인을 해소를 하고 몸이 좋아지면 부교감이 올라가서 표정이 달라지죠. 짜증이 없어지고 깊은 수면을 자게 되고, 그래서 지금 저를 만나러 온 환자들이 처음에 왔을 때는 그건 왜 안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까칠한 태도로 저를 대했다면 두 달, 세 달 지나면서 몸의 변화를 겪고 오시면 웃음 띤 얼굴로 또 저를 만나러 오세요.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는 필수고, 모든 상황을 우리가 원망하는 태도가 있으면 저 사람 때문에 라는 거를 조금 이제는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랬기 때문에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데, 뭐 남편 때문에, 뭐 자식 때문에, 저 환자 때문에, 저 직원 때문에 내가 열받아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아프면서 이러한 때문에는 계속 해봤자 제 몸이 하나도 좋아지지 않고 더 스트레스 받고 더 화가 나고 열받는 이 상태. 그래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이걸 버리자. 누구 때문에는 이제 내 생각과 입에서 하지 말자 라고 저는 좀 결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말투를 일단 안 하기로 결단을 하고 선택을 하니까 또 좋은 생활 습관을 가지고 좋은 음식을 먹어서 그런지 점점 제 몸에서 그런 스트레스성 어떤 태도나 말이 점점 좀 줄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를 만나는 분들이 되게 즐거워하세요. 되게 밝은 기운을 제가 전달하게 되고, 이제는 화나는 일이 별로 없던데요. 짜증과 화내는 원인을 밖에서 찾지 말고 습관과 생각하는 법을 조금 내려놓고 바꾸신다면 분명히 건강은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들도 생활의 변화를 한 가지부터 시작을 하신다면 건강한 노년을 쭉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